사람들은 장수의 비밀을 대단한 건강법이나 특별한 음식에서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장수인들의 실제 삶을 살펴보면 그들의 일상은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오늘은 공식 기록과 연구를 바탕으로 세계적인 장수인들이 공통적으로 반복한 두 가지 생활 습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잔 칼망. 프랑스의 잔 칼망은 공식 기록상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 산 인물입니다. 연구자들과 전기 자료에서 그녀의 장수 요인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특징은 스트레스를 키우지 않는 성향입니다. 첫 번째 습관, 감정을 오래 끌고 가지 않는 태도. 잔 칼망은 불필요한 걱정이나 갈등을 삶의 중심에 두지 않는 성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집착하지 않았고 통제할 수 없는 문제를 반복해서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태도가 만성 스트레스를 줄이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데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두 번째 습관, 음식과 건강에 집착하지 않는 식사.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엄격한 건강식을 고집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먹는 양은 많지 않았지만 특정 식단을 강박적으로 따르지 않았고 식사 시간을 스트레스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 사례는 완벽한 관리보다 안정적인 생활 태도가 장수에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카네 다나카. 일본의 카네 다나카는 백십구 세까지 살며 고령에도 비교적 또렷한 인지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그녀의 생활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뇌를 계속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습관, 지속적인 두뇌 자극. 카네 다나카는 노년기에도 퍼즐, 계산, 숫자 놀이처럼 생각과 기억을 사용하는 활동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이런 습관은 뇌를 사용하지 않는 상태로 방치하지 않고 항상 작동 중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습관, 삶을 미래 기준으로 바라보는 태도. 그녀의 기록과 인터뷰를 보면 과거보다 앞으로의 일정과 계획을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에 할 일, 다음 목표, 다음 계획을 기준으로 삶을 바라봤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태도가 뇌의 삶이 아직 진행 중이라는 신호를 보내 정신적 노화를 늦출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지로에몬 기무라. 일본 남성 최고령자로 기록된 지로에몬 기무라는 백십육 세까지 비교적 안정적인 일상을 유지했습니다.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규칙성이었습니다. 첫 번째 습관, 하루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 기상시간, 식사시간, 수면 패턴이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규칙성은 신체 리듬을 안정화시키고 신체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습관, 무리하지 않는 생활 기준. 지로에몬 기무라는 피곤할 때 무리해서 버티지 않았습니다. 몸 상태에 맞춰 활동을 조절했고 남들과 속도를 비교하지 않았으며 휴식을 당연한 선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과로와 만성 피로를 예방하는 중요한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블루존 장수 지역. 개인뿐 아니라 지역 전체가 오래 사는 곳들도 있습니다. 오키나와, 사르데냐, 이카리아 같은 블루존 지역입니다. 첫 번째 공통 습관, 움직임이 생활에 포함됨. 이 지역 사람들은 일부러 운동 시간을 만들지 않습니다. 걷기, 집안일, 이동 같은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일상의 일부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공통 습관, 노년에도 역할이 유지됨. 노년에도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유지합니다. 사회적 고립이 적고 존중받는 위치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환경은 노년기 정신 건강과 노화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체 정리. 지금까지 살펴본 장수인들의 삶에는 공통된 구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몸과 마음을 소모시키는 선택을 줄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삶을 계속 진행 중 상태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반복될 때 장수와 동안은 함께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말을 맺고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오래 산 사람들은 젊게 살기 위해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늙게 만드는 선택을 피하는 삶을 오랫동안 반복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때로 삶의 좋은 것들을 위해 애쓰고 스트레스 받고는 합니다. 자신의 삶에 방해되는 것들을 서서히 멀리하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삶은 활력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동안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일상에서 절대 반복하지 않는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